오늘은 금요일입니다.
You've got magic in your eyes, little one,
그래서 오후에 시카고 야시장이랑 타마린 야시장을 같이 갈 계획입니다.
and a smile that is brighter than the moon.
그 전에 아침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호텔이 아니다 보니까 매일 아침을 이렇게 콘도에 에어비앤비를 잡으면 집에서 간단하게 해 먹거나 아니면 사 먹으러 가야 되는 게 좀 귀찮긴 합니다.
You've got everything that you need inside of already.
어?
So much
Why?
커피가 필요하다.
love surrounding you.
커피? 커피 있으면 좋지.
아.
그래서 오늘도 콘도에서 나와서 이렇게 셋이 인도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World can't.
열심히. 이거 태국에서 계속 사서 아들이 계속 냄새 맡고 있는데 몸에 안 좋을 것 같은데. 어, <laughs> 적당히 적당히. 오, 그랩말 아닌가? 그랩 같아. 말레이시아에도 경찰이 왜 말 타고 다니잖아. 푸트라자야 가면. 어? 그랩 아니다. 삼십사 번. 뭔지 모르겠습니다.
어, 오늘 주말 아니지?
여기 시즐러에 또 왔습니다. 밥 먹으러. 오늘도 풀떼기 한 접시와 스프, 과일 이렇게 먹습니다. 그리고 메뉴는 오늘은 하나만 시켰습니다. 그날 세 개 시키니까 너무 많더라고요. 맛있나 아들? 파스타 조합했네.
제일 좋아하는 거 이거
응, 생선 먹어봐.
Anything okay.
Okay. Uh, maybe inside not beautiful.
어. 지금 이것도 오빠 다 못, 못 먹어 오늘.
아저씨 착하잖아.
치즈.
오십 바트밖에 안 한다.
아니 아무리 착해도 저 다 먹어야 되는데.
응? 응, 응? 어쩔래?
한 먹어보자. 어, 못 먹어.
응?
음.
양이 많.
응.
이렇게 한 봉지 다 샀습니다. 치즈 맛 나는 바나나 처음 먹어본다. <laughs> 음.
Thank you.
왜 바나나 한 통에 삼십 원가?
신기한 거 발견했습니다. 코인에 그런 문 모양이 많더라고요. 그게 상징인지 여튼 많았습니다. 지금 쇼핑몰에서 놀다가 그랩 타고 야시장으로 출발합니다. 오, 어! 가자.
아, 백텐
어. 오십사 번?
삼.
오십삼? 오, 도착했습니다. 야시장. 아, 타마린이 붙어 있대서 일단 오늘은 여기에서 놀도록 하겠습니다.
여 안으로 들어가자. 여기.
여기가 cicada market, market입니다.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디로, 어디로 가지?
cicada market.
일로 간다.
일로 들어가야 돼.
어, 이리로 들어간다. 시카다.
사람 얼굴?
오.
투구 아이가?
어,
로마 투구.
근데 안에 사람이 있네.
안에 사람 있네.
투구 안에 사람이 있어.
어, 조형물 안에 사람이 있네.
여기 음식점 많네.
여기 있고, 그 다음에 공연장도 있다던데. 처음 왔지만. 여기서 공연도 한다는데 몇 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처음 와서. 일단은 어, 공연도 있고 먹을 것도 있고.
공연장 입구가
근데 입구가 너무 넓네.
저기 오믈렛? 어, 오믈렛 맛있다.
야시장이 완전히 아줌마 다 됐던데.
오, 여기 구경할 게 많습니다. 약간 치앙마이 느낌? 약간 치앙마이 느낌 난다 여기는. 음, 분위기가. 어, 여기 화장실이 좋네요. 야시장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으니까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어딜 가나 이 동네에서. 안 찍혀.
애들이 이거 사고 싶어가지고.
어, 이거 내가 같이 만들었지, 캔으로. 그때 인형 로봇 만들어서 학교에서 꼬맹이들이 사고 싶어서 저거 진짜로.
오, 이거 걔 저 이빨 봐봐.
팔았잖아.
어. 아, 그때 재활용품으로 만들기 숙제였다. 그때 기분과 학교 과제가.
그 기부 기분가 그 뭐 있었다. 학교 과제가 하는 팔아서 기부하는.
어, 그때 그때 국제학교에서. 그래서 엄마가 만들어줬지 같이 아빠랑.
오, 이 컵 봐.
오, 이거 기념될 만하네.
원숭이. 맛이다. 삼 이건 이건 저렴하고 저렴하게 봐.
그, 그,
여기는 타마린 야시장입니다. 바로 옆에 나란히 붙어 있어서 왔다 갔다 하기가 편한 것 같아요.
여기서 먹을 게 많이.
어, 여기는 그러니까 여기는 먹을 게 많고 저기는 이제 공연이랑 이제 뭐 기념품 이런 게 많.
어.
여기서 먹고 저기서 구경하면 되겠다.
저기서 옷 같은 거나 그런 거 보고.
어, 저기는 구경할 게 많고 여기는 이제 식사가
어, 여기서
여기서는 현찰박이잖아, 또.
많네. 아, 여기는 쿠폰 없나? 오, 다 됐습니다. 아들이 좋아하는 계란빵.
나만 좋아하는 게 아니지.
저도 좋아합니다. <laughs> 이거 저희 둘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일 처음에 어릴 때 홍콩에서 먹었잖아. <laughs> 그 부채는 어디 겁니까?
홍콩 가기대.
홍콩 가기대.
우리 아들 여기 합격한 기념으로 내가
네트 받았지만 안 갔습니다. 스킵했습니다. 근데 이 부채 진짜 오래됐네.
이거 이십 년 됐나?
이거 애들 일곱 살 때?
그러니까 한 이십 년 좀 안 됐지, 이게.
어, 진짜 오래됐다. 일곱 살 때.
잘 보관했지?
그러니까 이십, 이십 년 다
어.
Thank you.
되었습니다. Thank you. 오, 오. <laughs>
네.
여기 먹을 거 진짜 많다. 화덕 피자도 있고.
아이고야.
진짜 먹을 거
그 화덕이
어,
많네.
왜 나오노?
여기 빙수 피자 있, 빙수 있다.
와, 어, 여기 빙수도 있네.
이거, 이거 개도 있으면.
아빠 맥주 마시지.
오, 코너에 있네.
만두.
지금 돼지 다리 연골 부분 튀긴 것인데 맛있어 보여서 small 하나 시켰습니다. 골고루 먹기 위해서 조금 조금씩 먹고 있습니다.
아, 이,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어, 냄새 좋네.
소고기라고?
고기 냄새 좋은데.
태국, 태국 소래.
어, 태국소. 근데 말레이시아 소 냄새 나던데. 태국소 어떻는데?
음, 맛있네.
물소인가? 맛있다고? 비싸네 이거 굉장히.
요번엔 그거보다 더 낫다.
어, 그게 몽키아라에 산 거.
어.
아빠 맨날 누린내 난다네.
저기 어디지? 태국, 태국 고기.
프리미엄이네.
프리미엄.
고기 덩어리.
오, 예쁘다.
오,
오, 망고 passion fruit 주스입니다.
thank you.
오, 그치.
이 그 색깔 변하는 거 티.
망고가?
야시장 오면 이거 먹어줘야지.
망고였지?
망고 passion fruit.
어, 망고 passion fruit.
아, 요 파인애플도 있네.
응. 아, 이 야시장 재밌다.
오,
가자. 이제 다른 거 먹으러 가자.
또 건 넣어줬어.
어, 근데 꼭 먹을 수 있나?
어.
오징어 내장.
이게 되겠다.
오, 양이 좀 되네.
저거 다 넣어줘. 그래도 양 많다.
Thank you.
Thank you.
Careful is very hot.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아, the flower.
아, the flower.
Flower. Oh, not not not.
No, 쫄깃하네.
음, 맛있다. 이거 먹지 말라 했지?
돼지고,
먹는 거 아니래.
어.
돼지고기보다 훨씬 낫네, 이 집이.
음. 이 large 시키니까 양이 좀 된다.
너무 비싸다, 그지?
음, 맛있다. 맛있냐?
음.
쫄깃쫄깃하네.
여기 시카다야 시장은 밤 되니까 예쁘네요.
어.
그냥 예쁘다.
아빠 몸에 서프하는 거야.
음, 이쁘다. 후아힌에서 여기를 꼭 와보시길
어, body painting이네.
음.
추천합니다. 여기는 금토일 열지.
음.
금토일.
아, 이건 디저트래.
아, 아, 이건 디저트.
어?
이거는 잼이 아니라 디저트래.
디저.
그냥 퍼먹는 거래.
어쩐지 달더라.
그래서 좀 달았네.
이게 좀 디저트라고?
이게 디저트고 이게 잼이래. 디저트를 잼처럼.
음. 근데 디저트가 더 맛있네.
응, 먹어봐.
어, 음, 맛있다. 이 집이 파, only 파인애플만 파네. 관련된 비스켓, 파인애플 말린 거, 파인애플 저 앞에서 잼 만들고 있습니다.
파인애플 광이네.
치앙마이 그 집 같네.
음,
하라 그러면.
아빠가 천을 꺼내들어.
백이십오 밧? 오, 파인애플 케이크. 이거 맛있더라. 예. 이런,
비스켓 저거 나 지금 참 크래커 있잖아. 이거 먹어 좀 더 쫀득해.
음, 이렇게 먹으라고. 이걸, 이거 같이 파네. 백밭에.
엄마 다 먹네.
응, 이렇게 잼 만드네. 신기하다. 오, 신기하다, 이 집. 신기한 집입니다. 파인애플 집입니다. 언니. 파인애플. 이렇게 공연도 보여줍니다.
앉아 있을까?
여기 앉아서 그냥 먹을 거 사들고 본대, 사람들이.
커피 있잖아.
커피 없어. 다 먹었다. 여기는 갤러리 거리입니다. 오. 어, 여기 백색 사원인가?
아니, 올랐나 봐.
이거 백색 사원 아니가?
응? 어, 맞네.
백색 사원?
어, 몰라.
몰라, 백색 사원 같아.
이게
오.
아, 말아지서
오.
디오가 이제
여기 그림도 볼 수 있네요. 제가 전공이 미술이라서 사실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집 웃기네. 귀여워. 저 다리 두 집.
배 그림, 태국에 위에서 뭔가가 좀, 아니 뭔가가 뭔가가
너무, 너무, 정, 너무, 너무 정직하게 갖다 줬으면 부족하다.
이거는 좀
조금 약간 부족하다.
뭔가가 아니고 그냥 많이 부족하다.
많이 부족하다.
뭔가가 부족하다.
이런 건 잘했네.
그림이. 어, 어.
저 노을.
아, 적어도 달력 그림이네. 어, 코끼리 괜찮네.
아까 그 나무 잘 그렸던데.
코끼리 괜찮은데? 코끼리 그림 괜찮은데, 오히려?
배치 구도를 잘 못
어, 코끼리 그림 괜찮네.
응, 너무 칠해놨네.
어, 이거는 사실하다.
다 이렇게 그냥 포인트만 배치.
똑같이 사실적으로 표현한 거. 어, 사실아. 어.
오, 야, 눈 세 개다.
음.
어, 이런 걸 하나 갖고 싶네.
어떤 거?
요 여자들.
무서울 것 같아.
왜냐면 현관 입구에 왜 자동차 키 같은 거 걸어 놓는 거. 그런 거네.
네,
좀 내추럴하네.
이게 이천이백 밧인데?
어, 비싸네.
아빠 집에 나무 주워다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만들어줄게.
아니, 크리스탈은 아니지. 그냥 유리인 것 같은데.
이거 유리, 유리라는
어, 유리공예.
포장을, 어,
음.
저 이연매가 저런.
아,
경극. 이거. 페낭에서 봤던 거네. 와. 여기는 푸드코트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집 말한 거 아이가?
아닌데.
이 집이다.
아닌데. 아저씨가 불 아까 들고 있던데, 냄비. 여기 마켓은 현금을 쿠폰으로 바꿔서 모든 음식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쿠폰 박스에서 현금을 쿠폰으로 바꿔야 합니다. Thank you. 쿠폰 샀다. 어? 가보자. 쿠폰 샀다. 쿠폰 샀습니다.
아, 이거 다 중국이야.
쿠폰을 또 사러 왔습니다. <laughs> 이거 나중에 남으면 현금으로 환불해 줍니다. 또 샀습니다. 어디 있을까? 땡모반이? 수박 주스가 육십오 바트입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제가 주문한 밥을 찾으러 왔습니다. Thank you. Pork one more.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음, 맛있다. 생각보다 진짜 맛있습니다. 아침에 먹었던 식당보다도 맛있습니다. 여기가. 이 집 잘 갔네. 저희들 지금 계속 한 개씩 시켜서 맛보고 있습니다. 뭐 합니까, 지금?
이게 남는다 안 그러면 나중에 짠다 짜다.
비빔밥 다 비볐습니다.
ครับ แต่เขาคือเจ้าของผลงานของเราในวันนี้นี่ครับมิสเตอร์มอนเน่ แม่จุดใต้จุดคบกันมาทำไมครับ เฮ้ยเฮ้ยเฮ้ยเฮ้ยควันลงคอครับควันลงคอ ขออนุญาตจิบน้ำนิดนึง เฮ้ย นี่ครับกับมอนเน่ถ้าชอบใจ ปรบมือ ให้กันได้ แหมเราก็นึกว่า จิบ น้ำเมื่อ กี้
If you let me, I'll love you till the end of time. Well, I'll be yours and you'll be mine, it's true. You know I'll be there for you.
ขอบคุณ สำหรับเสียงปรบมือครับมอนเน่ครับ